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하루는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Hello everyone, how was your day today? 네, 오늘은 런닝머신이라는 표현과 숨이 차다라는 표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볼까 하는데요. 아, 런닝머신이라는 표현이 콩글리시입니다. 조금 잘못된 표현인데, 아, 영어로는 treadmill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문장으로 한번 뱉어보면 I'm running on a treadmill right now. 나는 지금 러닝머신 뛰고 있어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한번 상황극을 한번 해보면요. 누가 지금 친구가 지금 전화가 왔어요. 제가 뛰고 있는데. 따랑 따랑. 네, 전화 받았어요. I can say, I'm running on a treadmill, so I'm out of breath. Can I call you back later? Yeah, sorry, bye bye. 이렇게 하고 끊을 수 있겠네요. 네. 아, 지금 러닝머신 뛰고 있어서 숨이 너무 차가지고 나중에 전화해도 되겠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네, 이상이고요. 아, 네, 오늘 남은 하루도 잘 보내시고요. Hope you enjoy the rest of your day today. And I'll see you tomorrow. 내일 뵙겠습니다. Bye bye.